나오세요. 네. 자, 우리 학생들은 안 됩니다. 네, 학생들. 네. 자, 지금 다섯 번의 여유가 있어요. 다섯 명, 여섯 명의 여유가 있습니다. 네. 일곱 명, 일곱 명의 여유가 있습니다. 네. 네, 하나만 가지고 가는 겁니다. 네. 네. 우리 학생들은 안 됩니다. 네. 어린이들은. 네. 네. 자, 홀라부인 자신 있으신 분? 네. 엄마 자신 있습니까? 제가 봤을 때 없어 보입니다. 자, 하나 마지막! 한 명 더 도전! 도전! 네, 좋습니다. 네. 네, 결승 진출자 세 분 여기 옆에 계시고. 네. 자, 참고로 여기 결승 진출하신 분들은 어, 특제 양념 소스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한 숟갈씩 딱 넣어가지고 그 재료를 맞히신 분에게 예, 해드릴 상품을 준비됐습니까? 네, 네, 나중에 만나실 수 있도록 한번.